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 이름은 누카입니다. 자, 이번에 우리가 볼 언더테일 팬게임은 메타톤이 탱크로 변신한다면? 메타탱크가 된다. 저희 위에 RPC 있죠? 보니까? 저희 위에 RPC가 있네. 이제 이거는 학살 런을 할 때 메타톤이랑 싸우는데 보통 메타톤이 아닌 이렇게 RPC가 메타톤 탱크를 들고 우리를 잡으러 온 그런 개요예요. 진정하래, 차라가. 메타탱크 긴장 풀어. 넌 할 수 있어. 저건가? 이거 한 방에 갈 것 같은데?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군. <laughs> 난 대체 무엇을 한 걸까? 이거는 이제 공격을 해봤잖아요. 딱 보니 오히려 공격을 하면 내가 데미지 받는데? What the f... 핵폭탄이니? 핵폭탄이 감지됐다. 침착해. 할 수 있어. 그래. 공격하면 안 되겠다. 안 되네. 공격하면 안 돼. 혹시나 해서 다시 해봤는데 아니네. 하잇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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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잇. 계속 피하라네요. 알았어. 큰 총을 갖고 온대. 큰 총? 어어어어. 야, 아픈데? 음악은 괜찮은데요? 이게 자기들이 만들었대요, 브금을. 훔치지 말래요. 데이비드 앵글라이프. 그래. 그거는 다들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. 내용은. 야, 색깔이 원래 노랬나? 기억이 안 나네? 방금 뭐야? 아, 근데 이걸 쏘고 잠깐만. 아니, 어쩌라는 겁니까? 형님. <laughs> 아니, 어쩌라는 거죠? 형? 어허, 죽을 뻔했다. 말이 없어진 거는 기분 탓이에요. 이건 또 엄청 길지, 이건? 이건 또 길죠? 아하하하. 아, 양! 아찌, 아파! 바람밤, 바라바라바라바람바람밤. 뭐야, 이건? What the f... 이거 어떻게 깨요? 이걸 어떻게 깨야지 잘 깼다고 할까? 자, 이거 잠깐만요. 유튜브 보면 나 말고 딱 한 명이 더 있는데 그 새끼 잘한다. 저분, 아니 그 새끼래. 저 유튜버는 잘한다. <laughs> 아, 허이, 헛, 아, 아야? 아니? 옳지 않아? 내가 사람들이 많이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저랑 다른 언더테일 팬게임을 하시는 분들의 차이가 있다! 뭐하니? 있다면 다른 분들은 말을 안 하는 대신 잘해요. 깨요. 게임을 깨는데 저는 이제 깨는 건 좀 힘들고 아. 제가 사실 이제 많은 저를 이제 유튜버를 구독해 주시고 이제 많이 보신 분들은 알고 있을 거예요. 제가 난 할 수 있다, 넌 할 수 있다, 넌 할 수 있다! You can do it! 저는 이제 분명히 어쨌든 팬게임을 많이 했는데 막상 깬 거는 별로 없어. 그래서 맨날 그거 끝나지. 여러분이 깨세요. 끝나는데, 그래서 간혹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보고 게임 너무 잘하시는, 저는 누커데미만큼은 잘하지 못하지만 얘기를 많이 하는데, 아니요, 여러분은 분명히 저보다 잘할 수 있을걸요? 근데 깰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빡친다. 근데 저 공격은 데미지가 너무 심해. 이게 막, 아, 근데, 아, 아쉬운데? 한번 해봐야겠다. 아쉬운, 어? 내가 보통은 끝내겠지만 아쉬운 마음으로 한번 더 해야죠. 저 패턴만 안 나오면 진짜 쉽게 깰 수 있을 것 같은데. 저 패턴이 이것도 생각보다 쉽거든? 막상 데미지는 별로 이제 안 받기 때문에. <laughs> 쉬워서 다시 주는 거니? 아유, 고맙다. <laughs> 새끼. 야, 쉽다고 하니까 세 번째는 주네. 그래, 하지만 이번에는 노데미를 피하겠어. 오케이, 길게 나온다, 길게. 노란색으로 된 건 이제 overheat라는 거예요. 이제 나중에 빨간색이 되겠죠? 그 다음에 놈을 쳐바를 때가 오겠지. 어! 아! 나가면 안 돼? 나가면 죽어? 어. 이거다, 이거다. <laughs> 그래서 포션이 없어. 막판이야. 안 돼! 아포! 아포! 아! 집중! 초집중! <laughs> 내가 진짜 팬게임에서 이렇게 집중하는 적은 또 없을 거야. 오, 많이, 안 돼! 데미지로 올라갔어. 아닌가? 올라간 것 같은데? 할 수 있다! 할 수 있다! 할 수 있다! 할 수 있다! 오! 배경이 또 주황색이 됐군요? 아, 설마, 마사카. 아! 저! 응? 뭐야? 파피루스 얘기야? 뭔데? 알피스! 계속 이렇게 빨리 쏘면 모든 게 다 터질 거란 말이야. 점점점. 답이 없군. 아, 피하기 쉬워요. 아, 나 말 바꿀게. 이게 제일 어려워. 이거 피하기 너무 어려운 것 같아. 제발, 제발 오지 마. 오, 살았다. Overheating, overheating. 할 수 있어. 아, 자꾸 눈 깜빡거려. 아, 안 되는데, 이러? 아. <laughs> 아, 손 떨려. 잠깐만. 빨개지고 있어. 마사카. 오! 쉽게 나왔어. 쉽게 나와줬어. 깨라는 신의 계시군. 알피스! 너무 뜨거워! 빨리 도망가라 말이야! 도망가! 도망갔어. 뭐야 이거? 마지막이야? 발악인가? <laughs> 아!